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하우스 밑에 농사를 잘 지시는 형, 형님이 계신데, 지금 보시면 내가 지나가다 잠깐 서 있는데 이 배추가 엄청 큽니다. 지금 여기 이제 세 줄을 심었는데 통이 어마어마하게 큰데, 지금 보시면 이 정도 되면 몇 킬로가 나갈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불암 플러스가 되겠는데, 이게 이제 팔월 이십칠일 날 심은 겁니다. 지금 이제 결구가 많이 돼서 이런 거는 지금 이제 결구가 엄청 많이 됐습니다. 지금 이제 정상적인 날짜에 심은 건데, 올해는 이제 배추가 어느 때보다도 날씨가 무더워 가지고 이제 많이들 죽고 그랬는데, 여기는 어떻게 죽지도 않고 이렇게 잘 살았습니다. 이 불암 플러스는 채도 길고 좀 병충해 이제 강한 편인, 편인, 편이고, 이제 김장도 빨리 이제 안 물른다 그래서 해파람 골드하고 불암 플러스를 많이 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나가다가 배추가 하도 잘 돼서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내년부터, 내년부터라도 배추 심으실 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